어, 협의의 개념과 광의의 개념으로 잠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협의의 개념은 쉽게 말씀드려서 어, 스스로 혼자 어, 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분들이고요. 어, 우리가 그 쉽게 만날 수 있는 분들입니다. 독거 어르신들이나 장애인, 아동, 어, 이런 그 분들을 대상으로 어, 좁은 의미에서 그분들이 필요한 어, 활동을 어, 보충해드리고 지원해드리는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아, 광의의 개념은 일단 대상에서 어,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할 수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협의의 개념에서 어, 보건이라든가 의료, 주택 전반적인 부분들을 포함해서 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광의 개념에서는 그 비용이 많이 들고요. 효과성을 측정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복합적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, 물론 협의 광의를 포함한 복지가 가장 필요로 하는 복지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 원인으로는 요즘에 그 사회적인 변화가 많이 크기 때문에 협의다, 광의다 이렇게 다 구분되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필요한 그 서비스를 진행하는 것이 어, 요즘에 맞는 사회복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저희는 지역사회와 함께하고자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까 소개해드린 어, 프로그램에도 늘 지역사회 주민들과 함께하고자 했고요. 또 어, 정책을 펼치는 행정기관, 그리고 저희 같은 복지기관이 함께 그 준비하고 함께 진행하고 진행했던 것을 함께 평가하고 또 더 좋은 것을 수정해서 만들어가고 이런 식의 사회복지를 하고자 노력을 했고요. 앞으로도 그 마음은 변치 않고 할 것입니다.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노인 자살 예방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처음 진행될 때만 해도 어, 저런 프로그램을 왜 하지? 또 어, 저 프로그램 필요한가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. 어, 정책적인 어떤 부분의 사업들, 어, 문제가 발생하고 해결하는 프로그램도 중요하겠지만 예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제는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, 더 어, 이런 부분에 그 생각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지역 주민과의 소통 그리고 연계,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복지 서비스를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서비스가 중복되는 것이 복지 현장에 꽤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누락되는 부분도 있고, 이것을 위해서는 지역의 그 복지기관들 간의 어떤 조정 내지는 민관의 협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그 저희들의 부분을 먼저 하면서 함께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다른 어떤 부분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공급자 중심의 복지 서비스 진행이 아니라 정말 필요로 한 분, 클라이언트들의 그 수요자 중심의 원스톱 서비스를 진행하도록 하겠다. 이 부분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무한돌봄 사업이라든가 사례관리 이러한 어떤 프로그램들이 도라든가 시에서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굉장히 그 바람직한 그 프로그램이 생각이 들고요. 사회복지 전달 체계에 있어서 다시 한번 틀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더 저희들이 열심을 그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례관리라는 것은 그 문제 해결에 필요한 자원을 최대한 총체적으로 활용하고 연계하고 관리하는 부분에서 시작될 수 있는데요. 뭐 우리 지역에도 아동이라든가 재가 어르신이라든가 긴급 대상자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문제가 발굴이 되었을 때 한 번에 그 어떤 자원을 연계하고 또 그분들이 일일이 필요한 서브를, 서비스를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저희 기관에서 개입을 하면서 한, 한꺼번에 그 생각을 하고 어, 협력을 하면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방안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협의의 그 사회복지나 광의의 사회복지가 결코 따로따로 구분되어 그 진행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고요. 아, 복합적인 어떤 개념 속에서 어, 이제는 그 사회복지를 그 수행하면서 어, 사회 환경에 어떤 긴밀하게 대처하면서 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복지관이 어쩌면 지역사회에서 많은 분들에게 기대를 주고 희망을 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충분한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